아니 맨날 우리 서울이랑 경기 있을 때는 항상 그 평일 퇴근하고 나서 막 후다닥 와야 되고, 어제 오랜만에 와 주말이다 했는데 비 오고 너무 추워. 일단 이번 시즌 한 번도 못 와본 에프씨 서울의 팬샵을 왔습니다. 추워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laughs> 오자마자 눈에 들어온 것은 <laughs> 이렇게 있는 건가? 우와! 이렇게? <laughs> 어때? <laughs> 빨간 망토. 엄청 따뜻하겠다. 이거, 이거 로고가 이 모자를 쓸 수가 있어. 이렇게. <laughs> 근데 소라게 아니야, 소라게? <laughs> 근데 엄청 따뜻하겠다. 오늘 날씨 딱이지. 짱구 유- 유니폼 잘 어울린다, 그치? <laughs> 귀여워. 철이랑 훈이랑 다 있어.
훈이 좋아해?
아니, <laughs> 아니. 훈이 그거잖아. 약간 좀 오면서 봤는데 우리는 그 주토피아 가방 들고 다녔잖아.
우와.
예쁘지? 그 이것도 디테일하게 이거 내가 이거, 이거 있어야 된다 했잖아. 헐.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진짜 예쁜 것 같아. 나는 이거 가지고 싶어. <laughs> 짱구 화났어. 귀여워. 뭔가 디테일이 살아있어. 근데 나는 얘보다는 얘가 더 잘 어울릴 듯. 귀엽다. 힙하지 않아? <laughs> 힙합. 이거 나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laughs> 뭔가 힙하잖아. 엠지 같지 않아? 우와, 근데 이것도 어? 와, 이거 그거다. 어때? 잘 어울려? 근데 뒤집으면 또 이 색깔이 나오는 거잖아. 세 보이고 싶을 땐 이거 하는 거지. 세 보이지? 엄청 먹어보고 싶었던 붓기소바를 드디어 먹어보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를 한 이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진짜 약간 퀄리티가 다른데? 왜 맨날 붓기소바 붓기소바 하는지 알겠어. 와, 맛있다. 내가 유월 원정 때도 말했지만 우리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일 이후로 상암에서 승리 없어서 이겨야 돼. 화이팅! 강원! <laughs> 물러서라 주고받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질주한다 강원! 위에 서울 잡자! 좋아 좋아! 아, 저거 준석이었으면 넣었을 텐데. 준석존 아니야, 준석존? 진짜 야잔 돌아와가지고 야산, 야잔 부상이 길어가지고 오랫동안 없었잖아. 야잔이 리그 경기 오늘 복귀일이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상 스코어는?
오늘 이 대 영! 근데 골은 누가 넣냐고 하면 못 맞춰. <laughs> 아, 왜 이렇게 긴장되냐? <laughs> 좋아, 좋아. 아! 와, 들어간 줄 알았다. 아, 오! <laughs> 오히려 좋아. 골! 와! 김건희, 김건희, 와! <laughs> 예! 와, 미쳤다! 강원! 대박이다, 와! 와! 아리아리, 쓰리쓰리. 와, 미쳤다.
근데 이제 미쳤다란 말도 하면 안 돼.
왜?
전반은 몰라.
아, 맞네. 사실 전반은 강원 마드리드잖아. <laughs>
감독님이 그 얘기 하겠네.
전반전에 하고 또 후반전에 집중하라고. 예! 어! 미났다! 든든하다, 신민아, 진짜. 아, 나 오늘 김대원 골 넣으면 좋겠어. 김대원 행복하는 모습 보여, 보고 싶어.
맞아.
아, 오늘은 김대원 유니폼 벗어도 되니까 골 넣으면 좋겠다. 근데 오늘 추우니까 그냥 안 벗으면 좋겠어. 추워, 오늘. <laughs> 하하, 캡틴!
누가 찰 것 같아?
아, 저기 철이 형? 근데 항상 내가 말하는 거 반대로 되잖아. <laughs> 왜, 왜? 좀 심하긴 했나 보다. 저렇게까지 항의를 할 정도면 진짜 심한 거 아니야? 브이아르을 보러 갔는데 on-field review 결과 사소한 접촉이 뭐야? 접촉은 사소한 접촉으로 이랬어. <laughs> 단어가 왜 저래?
내가 집에 갈 때 사소하게 접촉한다. 내 고향은 사소하게 접촉한다.
<laughs>
아, 미안, 사소했어. 아, 사실 미안하지 않아. 왜? 사소하니까.
사소하니까. <laughs>
사소한데 왜 미안해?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나 전반 끝나기 전에 한 골 더 넣으면 좋겠다. 후반전에 우리 또 다른 팀 될 수도 있으니까. 어! 때려! 때려! 아, 잘했어. 아, 뭔가 우리가 찬스가 훨씬 많았는데. 더 넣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아. 아니, 근데 또 우리 후반전에 <laughs> 좀 집중 잘해가지고 나 오늘은 상암에서 이기고 싶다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모재영! 우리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어도 돼? 예! 와!
아, 저렇게 왜 이렇게 찰 수 있어? 기분 좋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 오늘 이기고 가면 좋겠다. 와, 금방 못해요. <laughs>
린가드 문선민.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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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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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아, 아니, 아, 아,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맞아, 나, 나 들어간 줄 알았어. <laughs> 오늘 진짜 클린 시트 해야 돼. 왜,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나 경기 시작 전에 이 대 영 예상했잖아. 그래서 아, 아, 너무, 너무 험하게. 누가 넣었어? 린가드 강원이 강하네. 저번에도 강원, 강원이랑 할 때 넣고. 괜찮아, 괜찮아. 아, 경기 시작 전에 이 대 영 예상했잖아. 그래서 아, 역시 내 생각대로 흘러가고 있어 이랬는데. 나 근데 그걸 입 밖으로 안 냈거든? 혹시나 골 먹을까봐. 아, 이게 참. 아니, 왜, 뭐야. 아, 아. 아, 진짜 열받는다. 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진짜 레전드다. 와, 근데 진짜 이거 어떻게. 아, 근데 진짜 너무, 이건 너무. 아니, 근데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지금 몇 번째 이러는 거냐고.
할 수 있어, 강원! 아, 아, 좋아, 좋아. 와, 이게 뭐냐고! 전반에 희망 주고 후반에 실망. 힘껏 소리쳐줄게. 승리 위해 전진해. 제발 한 골만 넣자, 제발. 아, 아 이제 삼 분 남았다, 삼 분. 아. 아까 삼 대 이 때 끝내도 됐어. 뭘 십이 분이나 줘. 아. 희망을 가져본다. <laughs> 희망을 가져본다. 아이! 아이! 아, 너무 힘이 빠진다. 이게 뭘까? 할 말이 없네, 오늘은. 감독님, 뭐라 했어? 마이크, 마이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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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여러분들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너무 아쉬워요. 먼저 경기 잘 하고 우리가 준비한 후에 우리가 준비한 상황에서 후반에 교체가 되더라도 저는 선수의 마음에 자기는 집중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상황이 내 상황과 지금 안 하기 때문에 교체를 하는 선수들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 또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기대는 부족하는 것도 알고 있어요. 더 잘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저도 그렇고 책임감을 많이 느껴요. 많이 부족하고 후반전 대응이나 후반전 교체나 후반전 공격수 이런 거 아주 부족한 거 알고 있습니다. 감사하게 그러면 너무 보려고만 하지 마시고 후반에서 갈 수 있는 방향을 내가 가져갈 테니까 지금은 좀 응원을 해주세요. 선수들은 뭐라 하지 마시고 어, 후반전 대응에 대한 문제점은 다 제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있는 거고 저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책임감을 가지고 정말 어떻게든 시즌이 끝날 때까지는 그걸 바로, 바로 잡아.
너 왜 갖고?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속상해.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진짜 <laughs> 이거는 진짜 신종 희망 고문 아니야? <laughs> 너무 항상 전반에 어, 기대와 희망을 줬다가 후반에 이렇게 <laughs> 속상하게 할 수가 있냐고. 내가 대구에서 이 얘기 한 지 어, 딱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 얘기를 나 또 할 줄 몰랐다. 왜 우리 상암에서 못 이기지? 이 정도면 상암이 문제인 것 같은데. <laughs> 상스 간 거는 상스 간 거고 아챔 이긴 건 아챔 이긴 거고, 또 이제 리그에서 지금 잘 해야지 우리가 아챔 투도 노려볼 수 있는 거잖아. 잘했으면 한- 했는데 너무 아쉽네. 오늘 생각보다 많이 오셔가지고 진짜 고생 많으셨고 다음 경기에 기대를 해보자. <laughs> 화이팅! 안녕.